제가 이 메이크업을 하고 나서부터 주변에서 예뻐졌다는 칭찬도 해주더라고요. 이렇게 애교살만 만들었는데도 중안부가 확 짧아진 게 느껴지시나요? 이게 바로 애교살의 중요성입니다. Before, 애프터입니다. 여러분, 요즘 제니나 장원영, 설윤처럼 중안부가 짧은 얼굴이 대세가 됐죠. 근데 이런 중안부 짧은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 얼굴이 동안이에요. 완전 애기상. 저도 짧은 중안부를 너무 가지고 싶어서 이것저것 메이크업을 막 시도해봤는데 확실히 짧아 보이는 꿀팁이 몇 가지 있더라고요. 제 before after만 봐도 차이가 엄청나요. 그래서 오늘은 성형이나 시술 없이 중안부 짧아 보이는 메이크업 플러스 헤어 꿀팁까지 전부 알려드릴 테니까 마지막까지 꼭 봐주세요. 우선 저희는 중안부가 짧아 보이는 걸 원하잖아요? 근데 오히려 길어 보이게 화장을 하고 있진 않는지 체크를 해봐야 돼요. 일단 애교살은 뭐 필수인 거 다들 아시죠? 그리고 코 쉐딩에서 실수 많이들 하시는데 절대 일자로 쭉 이어 그리면 안 됩니다. 블러셔도 정말 무시하면 안 되는 게 바르는 위치에 따라서 느낌이 다 달라요. 블러셔를 코 밑에까지 바르셨다면 중안부 연장 메이크업을 하고 계셨던 거예요. 아마 중간에 찔린 분들도 분명 계실 것 같은데 이제부터 중안부 짧아지는 방법 제대로 한번 알려드릴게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총 다섯 가지예요. 그중 첫 번째가 바로 가장 핵심인 애교살입니다. 우리 눈을 이렇게 아래로 확장시켜서 중안부가 짧아 보이게 만들어야 돼요. 우선 눈 전체에 베이스를 깔 건데 이때 내 피부보다 반통 밝은 색상의 섀도우를 깔아주세요. 그럼 벌써 짧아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컨실러처럼 밝은 컬러의 애교살 스틱을 사용해서 내 눈매와 어울리는 두께까지만 그려주는데 언더 속눈썹과 점막 부분 아래쪽으로 밝혀주셔야 돼요. 여기 안쪽까지 침범해버리면 눈이 더 작아 보여요. 또 그리는 곳까지도 애교살이지 하고 막 여기까지 욕심을 부렸다가는 오히려 중안부가 길어 보이고 눈이 팅팅 부어 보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음영을 그릴 건데 이 브러쉬 선택이 정말 중요해요. 이 브러쉬 하나로 애교살 완성도가 확 달라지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너무 얄쌍하거나 두껍고 퍼진 브러쉬보다는 아주 살짝 두께감 있는 브러쉬를 사용해야 자연스러워요. 음영은 눈 중간부터 시작점을 잡고 좀 두툼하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앞뒤로는 자연스럽게 블렌딩해주는 느낌인데 이때 눈 앞머리는 삼 밀리미터 정도 띄어서 그려야 눈이 트여 보여요. 이렇게 음영까지 넣었으면 베이스로 깔았던 섀도우를 살짝만 묻혀서 라인을 자연스럽게 정돈해주세요. 애교살 강조하겠다고 눈밑을 너무 하얗게만 만들면 오히려 눈이 답답해 보이면서 중안부가 더 길어 보여요. 이 단계까지 꼭 해주셔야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눈을 옆으로 밑으로 트여줄 건데 이땐 얄쌍한 브러쉬를 사용해야 돼요. 조금 짙은 컬러로 눈 앞머리부터 눈동자 부분까지만 점막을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밑트임을 해줍니다. 그리고 뒤트임은 이 삼각존을 다 채우지 않을 거예요. 안쪽에 여백을 충분히 남겨둔 채로 그려주면 눈이 훨씬 트여 보여요. 이렇게 애교살만 만들었는데도 중안부가 확 짧아진 게 느껴지시나요? 이게 바로 애교살의 중요성입니다. 그 다음 방법 두 번째는 코 쉐딩이에요. 이 코는 얼굴 중심에 있다 보니까 애교살만큼이나 역할이 엄청 크거든요. 설마 아직도 코 쉐딩 이렇게 일자로 쭉 이어서 그리는 분 없으시죠? 이러면 코가 어떻게 보일 순 있어도 중안부가 진짜 더더 길어 보여요. 브러쉬는 이렇게 사선 모양의 뭐가 좀 유연한 브러쉬를 사용할 거예요. 코 쉐딩 시작점은 눈썹 앞머리가 아니라 눈 앞머리부터 시작을 해줍니다. 그리고 중간은 아예 생략하고 바로 콧볼을 쉐딩해줄 거예요.
사선으로 살살살 쓸어주다가 끝나는 지점에서 안쪽 방향으로 싹 쓸어주고 마지막으로 코끝까지 쳐주세요. 이렇게 쉐딩만 했는데도 코 길이가 짧아 보이죠? 이제 하이라이트로 마무리를 해줄 건데 콧대는 아주 살짝만 터치해주고 콧볼은 내 원래 코끝보다 음영 넣은 위쪽으로 발라주면 중안부가 확 짧아 보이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 다음 세 번째 방법은 블러셔 위치예요. 얼굴이 길거나 중안부가 긴 사람들은 블러셔가 코 밑으로 내려오면 절대 안 돼요. 눈 바로 아래 중심에 톡 찍은 다음에 아래로 내려가지 말고 위쪽이랑 바깥쪽으로만 가로로 확장하는 느낌으로 살살살 터뜨려줍니다. 그리고 남은 양으로는 코끝이랑 턱끝도 살짝씩 터치해주세요. 이렇게 바르면 얼굴 중심이 위로 올라가 보이면서 중안부가 훨씬 짧아 보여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꿀팁이 블러셔는 막 튀는 색깔보다는 좀 혈색이 도는 자연스러운 컬러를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 다음 네 번째 방법은 오버립이에요. 오버립이라고 해서 입술 전체를 두껍게 바르는 게 아니라 이 윗입술 중앙만 살짝 오버립으로 발라주는 거예요. 그리고 립 제형도 매트 립보다는 이렇게 촉촉한 립으로 발라줘야 확실히 더 두툼해 보여요. 우선 저는 립을 바르기 전에 윗입술 위에 인중에 음영을 꼭 넣어줘요. 이렇게 하면 아직 바르기 전인데도 인중이 확 짧아져요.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제 립을 입술 전체에 발라주고 윗입술 중앙에만 원래 입술 라인보다 오버해서 바르고 손으로 자연스럽게 정리해주세요. 그럼 입술은 도톰해 보이면서도 인중은 짧아져서 오버립을 하고 안 하고 차이가 확실하게 나요. 마지막 다섯 번째 방법은 바로 헤어인데요. 아무리 메이크업을 열심히 커버해도 이 옆머리 볼륨이 없으면 사실 소용이 없어요. 저는 옆 볼륨을 고데기 없이 오 초 만에 만들 수 있거든요. 바로 이 다이소 헤어핀을 이 머리 안쪽에 꽂아주기만 하면 돼요. 비포 애프터 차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면 시선이 가로로 퍼지면서 중안부가 짧아 보이는 느낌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옆 볼륨 없으면 밖에 못 나갈 정도로 엄청 집착을 해요. 자, 그럼 이렇게 다섯 번째 헤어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정말 성형 시술 없이도 메이크업 헤어 하나로 중안부 축소가 가능해요, 여러분. 제가 이 메이크업을 하고 나서부터 주변에서 예뻐졌다는 칭찬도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중안부가 짧아지니까 이 사진빨도 더 잘 받는 느낌? 오늘 알려드린 방법대로 화장해보시면 이 중안부의 중요성을 확실히 아실 거예요. 저는 특히 이 블러셔로 얼굴 길이감 줄이는 거 추천드려요. 초보자도 충분히 도전할 수 있는 쉬운 난이도예요. 꼭 해보세요, 여러분. 제가 다음 영상에서도 바로 써먹을 수 있는 메이크업 꿀팁 알려드릴 테니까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